안녕하십니까. 한국두릅연구소 박정현입니다. 오늘은 2023년 아니고 2024년 1월 28일 일요일, 이곳은 전라남도 완도군 생일면 금곡 해수욕장입니다. 너무 멋진 해수욕장입니다. 저기 묵은 밭이 보이시죠? 섬에는 저렇게 묵은 밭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런 밭에다가 두릅을 심는 농가를 오늘 만나고 2시 20분 배로 육지로 나가려고 합니다. 완도 명사십리 해수욕장은 커서 좋지만 여기는 작고 깨끗하고 아담해서 좋습니다. 너무 멋진 해수욕장입니다. 파도 소리가 철썩 철썩 쏴. 저 멀리 보이는 사람은 제 아내입니다. 주말이면 놀러 가자고 해놓고 두릅밭 있는 곳으로 놀러 가버리는 이상한 남편을 알면서도 속은 셈 치고 따라오는 좋은 아내입니다. 알고도 속아주는 아내, 고마운 사람입니다. 오늘 두릅 농가를 만났는데 두릅밭 바로 옆에 있는 할아버지가 목매달아서 자살하셨답니다. 이유는 할머니가 병원에 계셔서 혼자 외로워서 농약 먹고 자살을 시도했는데 못 죽었답니다. 그래서 제 차 창고에 가서 목을 매달고 돌아가셨답니다. 그 동네에서 다른 할아버지도 자살을 하셨답니다. 이유는 남자가 늙어서 혼자 사는 게 너무 외로워서였답니다. 제 아내와 함께 외롭지 않게 사는 게 큰 행운이고 복일 것 같습니다. 아내한테 잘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아내보다 더 오래 사는 건 끔찍한 불행이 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바다에서 좋은 추억을 만들고 갑니다. 완도군 생일면 금곡해수욕장, 올여름에 꼭 놀러와 보세요. 저쪽에 리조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